안녕하세요. 포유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SG 사태, 증권회사지요. 소시에테 제네랄 프랑스계 증권회사 같은데, 이 사건의 이제 불법 작전이죠. 그런데 작전에는 불법 작전도 있고 법을 교묘하게 피해 가지고 주가나 부동산이나 가상자산을 작전하는 세력이 많죠. 특히 이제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실력이 되지 않아요. 실력이 되지 않으니까 작전을 하는 거죠. 실력이 된다면 구속이 우려되는 작전을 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또 언젠가는 작전 세력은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불법 작전이든 아니든 그 작전은 성공하는 것보다 실제로 실패하는 게 많아요. 이번 SG 사태로 확인된 불법 작전은 8개 종목인데, 8개 종목도 보면 주가 결정 원리 측면에서 보면 와닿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앞 시간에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비교 설명한 삼천리를 보면 지난해 4분기 적자란 말이죠. 원래 1분기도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결정 원리도 모르고 작전하는 거예요. 대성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지난해 4분기도 적자고 원래 1분기에도 비슷할 겁니다. 그와 반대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지난해 1분기보다 영업실적이 29%나 증가했죠. 지난해 4분기보다는 40% 이상 영업실적이 개선됐죠. 그러니까 주가 결정 원리를 알면 영업실적이 개선되고 성장성이 확인되는 주식에 투자하면 되는데, 이런 걸 모르다 보니까 작전하는 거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지난해 금리를 어떻게 될지 몰랐던 거죠. 2021년 그죠? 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전세 안고 투자하는 그런 작전. 아마 부동산이 주식보다 작전이 더 쉬울지도 몰라요. 왜냐면 가격 결정 원리가 더 단순하거든요. 아파트 약 1000세대 중에 한 개 그만 거래돼도, 한 개 아파트만 거래돼도 막 1000세대가 같이 올라간 것처럼 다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전하기 쉽죠. 이해관계자끼리 통정매매도 부동산이 주식보다 오히려 더 쉬워요. 근데 이제 부동산은 지금 엄격하게 법이 규제를 하고 있지 않죠. 부동산은 통정매매를 하면 상당히 처벌이 엄한데, 주식은. 근데 부동산은 그런 것도 사실 묵인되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전이 뭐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가상자산 시장에 뭐 일반화되어 있는 게 한국 경제 현실이라 해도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또 작전하는 세력은 대부분 경제 및 증권 전문가 뭐 대부분인데 거시경제 지표에 대해서 뭐 턱없이 이해가 부족하거든요. 뭐 경제 전문가 여러분들이 지난 약 한 3년간 경험했잖아요. 유튜브에서 공개된 뭐 경제 전문가 중에 환율 제대로 아는 사람 있나요? 또 금리 결정 원리 제대로 아는 사람 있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얘기할 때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 미국 연준 기준금리, 기준금리하고 시장금리는 얼마든지 다르게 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준이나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하해도 시장금리는 올라갈 수 있고, 또 기준금리 인상해도 시장금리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 자산시장은 시장금리에 영향받죠. 또 GDP 성장률 제대로 뭐 전망하는 사람도 없고, 경기 선행지표 제대로 뭐 이해하고 해석할 능력이 있는 경제 전문가, 경제학자, 증권 전문가 극히 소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펀드가 99% 실패하는 이유지요. 경제 전문가는 뭐 경제학 박사로 이해되던데, 공영방송에서 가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이 망했다 라고 하는데, 일본 주가 뭐 선진국 중에서 지금 제일 탄탄해요. 망한 나라 주가 오르고 망한 나라 경제 성장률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한국보다. 그런데 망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모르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아는 척 해가지고 일본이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인데 일본 투자하지 못하도록 하고, 제가 오늘 아침에 일본 증시가 어떻게 되는지 봤어요. 2022년 1월 이후 지금이 최고치예요. 근데 일본이 망했다고 하니까 일반 투자자들은 그거 못 들어가지요. 망한 나라에 어떻게 들어가나요? 근데 환율도 마찬가지죠. N 달러 환율도 내리고 원 달러 환율도 올란 거네요. 엔화 가치가 떨어졌죠. 원화 가치도 떨어지는데 엔화보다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지면 일본의 투자도 괜찮거든요. 그러면 환차익도 기대할 수 있고 일본 주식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는데, 뭐 방송 뭐 경제학 박사로 알고 있는데 막 일본 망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본 망했다고 하면 뭐 못 들어가잖아요, 다수는. 그러니까 이제 또 당하고, 그리고 또 실제 우리 펀드 99.9%가 실패한 이유도 2021년에 이미 2022년에는 그 우리나라 경제가 좀 망가질 것이 예고됐잖아요. 뭐 중국 경제도 2021년부터 망가지기 시작했고, 특히 하반기에. 그럼 우리 중국 수출 많고 중국 경제 의존도가 높는데 우리 경제가 잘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일본 망한다, 한국에 투자하라. 아니면 미국 망한다, 중국에 투자하라. 그렇게 하다 보니까 펀드 99.9%는 실패했고, 아파트도 마찬가지지요. 작전 세력도 다 실패했어요. 주식 뭐 작전주가 아니더라도 경제 환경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니까 네이버 40만원 할 때 뭐 많은 투자를 했죠. 카카오도 지금보다 두 배 정도, 두 배는 아닙니까? 5, 60% 높을 때 뭐 추천을 해갖고 우리 국내 뭐 개미 투자자 중에 네이버 카카오에 몰린 그 이해관계자가 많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경제 전문가도 없고, 뭐 증권 전문가도 뭐 거의 없고, 거시경제 지표 해석할 능력이 되는 뭐 경제학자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걸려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개미 투자자 비중이 높고, 또 개미 투자자를 대상으로 작전 세력이 또 활보를 하지요. 뭐 한계기업까지 성장기업으로 호도하고, 그게 메타버스 관련주, NFT 관련주, 뭐 AI 관련 주식 중에서도 한계기업 많아요. 증권 전문가들이 뭐 성장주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한계기업이 어떻게 성장하나요? 그런 기업들 많고, 하여튼 2차전지 관련 주식 중에서도 그런 기업이 있는 것 같고, 하여튼 작전 세력이 활보를 치는 환경이 지금 경기 불황 국면인데, 경기 불황 국면에 또 작전 세력이 또 노출이 되죠. 왜냐? 작전해놓고 기업 이익이 수반되지 않으면 나중에 크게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경제가 좀 돌아갈 때는 작전을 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 아무거나 사놔두고 기다리면 올라가니까. 근데 경기 불황 국면에서는 그 작전주 중심으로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죠. 뭐 포장은 테마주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한계기업이 어떻게 그 성장 발전하나요?
바로 그런 어떤 주가 결정 원리도 모르는 작전 세력이 부지기수다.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작전주에 현혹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사실 하고 싶어서 오늘 이 주제를 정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작전 세력이 실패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그 경기 불황 국면에서는 화폐 유통 속도가 현저하게 둔화돼요. 그렇기 때문에 작전이 성공할 수가 없는 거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가상자산이든 작전 세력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뭐 하나인데, 돈 흐름이 둔화되고 돈 흐름이 바뀌어 버린단 말이죠. 외환시장 이해가 되지 않는데 환율이 외환시장으로 돈이 이동해 버린다든지, 아니면 국채시장으로 돈이 이동해 버린다든지, 아니면 또 한계기업을 주로 대상으로 주로 작전을 하고, 그 다음에 적자기업을 대상, 그러니까 자본금 규모는 작은 그런 기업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 경기 불황 국면에서 이런 기업들이 한계가 노출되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기 불황 국면에서 작전도 많지만은 작전에서 성공하는 경우도 극히 드물다. 이번에 그 SG 사태로 확인된 불법 작전 세력 중에 돈 번 사람은 없어요. 그 대주주만 벌었어요. 왜냐, 작전 세력이 뭐 기업 실적은 나빠지는데 주가를 올려주니 대주주 입장에서는 돈 벌 수 있는 기회지요. 그러니까 가격 올려주니까 뭐 팔기도 쉽고요. 팔고 가격이 한 5, 60% 떨어지면 다시 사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대주주도 이 작전 세력을 이용하지요. 그러니까 작전 세력이 성공할 확률은 아주 낮다. 또 대주주와 작전 세력이 그 한톡성인 경우가 많아요. 서로 짜고 치는 경우도 많다라는 그런 해석도 가능한데, 추정하건대 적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계기업이 돈을 벌 수 있는 길은 주식시장에서 작전 세력이 도와주는 것 뿐이거든요. 정상적으로는 영업실적을 뭐 개선하기 힘들고 흑자를 지속하기 힘드니까 작전 세력과 그 힘을 합쳐가지고 주가 올라갈 때까지는 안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주가 오르면 뭐 유무상증자나 등을 통해서 또 팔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톡성인 경우도 적지 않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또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과거에는 이제 그 공매도나 인버스 상품이 일반화되지 않았어요. 또 부동산은 전세 가격이 하락하지 않았는데 이제 빈부의 격차가 심해지고 자산시장에서 다들 실패를 하다 보니 전세 가격이 하락 추세에 있단 말이죠. 왜냐하면 은행에서 돈을 빌려 가지고 가상자산에 투자했는데 실패 보면 전세 세입자들은 더 낮은 주택으로 이사를 가야 되겠죠. 또 주식에서 그 작전주에 뛰어들어가 실패 보면 또 전세를 뭐 다른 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가격이 낮은 쪽. 또 있는 집은 팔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경제 환경도 이해하지 못하고 작전하다가 자기 그 어떻게 발등에 자기 스스로 도끼를 그 사용하는, 그러니까 자기 발등을 도끼로 자기가 스스로 찍는 것이 작전 세력이다. 특히 지금 한국 경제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아마 연말까지 작전 세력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성공할 확률은 아주 낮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작전주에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 더군다나 작전 세력은 내부에 항상 고발자가 있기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그 작전을 통해서 번 돈을 골고루 나눠 가져야 되는데 이 작전을 오래 하다 보면 나눠 가질 돈이 없어요. 그러면 작전 세력에 동참하고 나중에 법적인 그 뭡니까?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금 환경이 나빠지면 작전 세력 내 고발자가 나타나요. 아마 이번 SG 사태도 아마 작전 세력 내 고발자가 금융감독당국에 고발하면서 또 대주주가 이번 이런 기회죠. 이런 기회를 뭐 100분 활용한 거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요지는 그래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가상자산이든 경기 불황 그 국면에서 이것이 일반화되는데 거기에 동참하면 여러분들은 그 구제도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작전 세력은 한때 재미라도 있었지만은 작전 세력에 뒤늦게 동참한 일반 개미들은 어디에 호소할 데도 없다. 그저 그 인생을 그야말로 망치는 길이 작전 주식, 작전 부동산 시장에 뛰어드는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